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장원일의 불금인 가요.
불금인가요? 장원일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장원일입니다. 날씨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금요일 날 저가 이제 나오면은 비 내리고 했던 그 시절이 갑자기 너무 그립고 요즘 비 좀 내렸으면 좋겠다고 마음으로 참 많이 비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남녀노소 아이들도 다 비 내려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예.
주변에 만나면은 혹시나 그쪽의 지역에 어, 관련되신 분 혹여 계시면 안부 전화 해봐야 되는 거 아니니?
음. 음.
뭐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아유. 그 확 내려주면 좋겠는데 또 그렇게는 안 내리네요.
그러니까 아, 한 주 동안에 많은 일들이 일어났지만 그래도 우리의 일상은 변함이 없습니다만 오늘 같은 날 조금 찬찬히 좀 음악 들으면서 쉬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마음이 좀 무겁긴 합니다.
네. 음.
자, 하지만 여러분들의 추억이 있는 그 자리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천십 년대까지 세대별곡 여러분들만의 특별한 추억송과 기억송들은 오늘도 변함없이 십 년 주기로 돌아볼까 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이 보니까 네, 케이엔엔 라디오 개편하는 날입니다.
네.
예, 개편에 맞춰서 여러 가지 또 새롭게 또 여러분들 맞이하는 그런 시간들도 있으니까 잘 한번 챙겨보시고요.
국장님 같으신데요.
네.
<laughs>
<laughs> 요즘, 요즘, 요즘 그, 그분이 자꾸 자꾸 떠오릅니다. 방송 중에 자꾸 참여를 하시니까.
아, 우리 국장님이요?
네. 아우, 참여 많이 합니다.
어, 라디오 정말 잘 듣고 계시죠?
선곡도 참, 참여를 많이 하고.
우리 전 프로그램 모니터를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네. 지금 듣고 계시면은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개인 폰으로는 네, 남겨주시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방송 시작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퀴즈는 어떤 퀴즈인가? 천구백칠십 년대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노래이긴 하지만은 이 곡 자체만으로 놓고 보면 많은 분들이 그 통기타 조금 만졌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결코 낯설지 않은 노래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노래는 아마 칠십 년대 당대를 함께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유명한 또 대사들이 많이 마구마구 떠오르기도 하고 여러 장면들 떠오를 텐데, 첫 번째 퀴즈는 이 영화의 제목은 무엇일까요가 퀴즈입니다.
음.
혹, 예, 혹시 이 영화 보셨습니까?
이 영화의 제목. 음. 아니요.
기억이 진짜 나진 않거든요. 이게 지금 저는 자료상으로 천구백칠십사 년.
이게 몇 년도 영화예요?
<laughs>
<laughs> 그거 봤냐고 저한테 지금 물어보시 아 계속 뭐 또 뭐 영화 또 방송에서 나올 수가 있으니까.
아니, 아니, 천구백칠십사 년. 한 번씩 이제, 예, 방송에서 나올 수도 있고 한데, 그렇죠.
근데 제목은 진짜 유명하잖아요.
칠십사 년 영화인데 칠십팔 년도에 속편이 나오고 삼 편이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나왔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한 삼 부작 정도는 이름을 웬만큼은 또 들어보셨을 것 같은.
음. 저는 이 그 뭐지? 개그 프로에서
맞아요.
뭐 들어 그거 아닌가요?
음.
그거 맞죠?
마, 맞아요, 맞아요.
개그 프로에서 나
개그 프로에서는 이 영화를 패러디해서 대사를 좀 따라하기도 하고.
그죠? 그 대화가 이 대 이 영화에 나온 대사 맞죠?
예.
음.
강호동 씨가 그때 했죠. 음.
모르겠는데.
강호동 씨가 그렇게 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래요?
네. 이경애 씨하고.
아.
음, 음, 음.
아 그렇구나.
그 코너가 있었던 걸로 저도 기억이 됩니다.
음. 네.
아, 육사이사 님이랑 구이삼육 님은 네.
어떻게 그렇게 아세요? 빨리 아신다.
벌, <laughs> 벌써 맞추시긴 했는데.
아이 육사이사 님은
<laughs> 아니, 칠십 년대 이 영화를 그럼 기억하시는 겁니까?
그렇게 나이가 이 영화를 알고 대사를 아실 정도는 아니신 것 같은데.
근데 영화는 몰라도 이 영화를 패러디한 그 장면들은 그 대사, 음, 대사 때문에라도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자, 지금 들려드릴 이 노래를 들으시고 이 영화의 제목을 맞춰주셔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나도 그 대사가 생각나. 예.
어, 이 영화의 오에스티는 한국 영화 오에스티 탄생, 시작 이런 걸 알린 최초의 오에스티 앨범입니다. 그러니까 그 영화 음악이 있긴 했는데 영화에서의 그 스코어들만 따로 모아가지고 한 장의 앨범으로 만든 거는 이 영화 오에스티가 처음이거든요.
오. 처음이에요.
예, 최초의 오에스티예요.
최초의 오에스티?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지 않을까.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이 영, 영화 제목, 영화 제목.
우리가 뭐 맞추는 거예요? 영화 제목? 어 노래 제목 아니고 영화 제목.
네.
아 저는 이경규 씨인가 생각했더니 강호동 씨예요?
강호동 씨죠. 네.
어 지금 소나기로 가셨네. 간호 강호동 씨 얘기하니까.
행님아 그거 아니고요.
자, 여러분.
팔팔오육 님, 행님아 아닙니다.
<laughs>
나
대사를 얘기해 주셔도 잘 모를 것 같으니까 그때 대사가 어떻게 되는데요?
대사가 이 남자 주인공의 대사가 오랜만에 같이 누워보는군.
음. 아.
<laughs> 그럼 알아요? <laughs> 아, 아, 네.
아, 그거 패러디한 거 많았어요. 어. 그 성우 목소리 막 패러디.
맞아요.
나 그대에게
사실 주연 배우의 이름을 들어도 어 누구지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주, 예, 신성일 주연, 안인숙 주연, 그리고 윤일봉, 그리고 백일섭 등장인물들.
신성일 씨? 음.
터질 것 같은.
아, 우레메까지 나오는데요?
음. 네, 아, 우리나라 한국 영화 최초의 오에스티 탄생과 시작이었던 이 영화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별들의 고향이었습니다.
네, 별들의 고향. 오랜만에 누워보는군.
음, 그게 막 섞여 있더라고 보니까.
추워요. 네, 이거.
예, 이게 그 강호동 이경애의 코믹 패러디는 무거운 사랑이라고, 강호동 씨가 왜 그 배고프면, 어, 배고프면은 이렇게 준다고 볼, 볼 이렇게 집어가지고 계란 만들고 막 그렇게 했던 그거고, 별들에게 물어봐는 이경규 씨가 예, 나왔던 거고, 예, 기억이 막 혼선이 있긴 하네요.
음. 네. 네. <laughs> 아, 무거운 사랑? 어. 어, 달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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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어, 네. 저도 그거 생각했는데. 네.
그래도 검색해 보셨다는 분도 계시고, 어, 어렸을 때는 뭔지도 모르고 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요. 우린 너무 어렸으니까요.
육일오팔 번님. 네.
음.
아, 도저히 몰라서 검색을 하신 분들이 삼이삼이 님 외에 꽤 많이 계신데, 일단 노래는 익숙하잖아요.
네.
노래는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이장희.
이 노래 최초의 오에스티인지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네. <laughs> 자, 조금 더 쉽게 갈까요?
두 번째. 음.
천구백팔십사 년으로 가겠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이 노래는 지금까지도 뭐 여러 가지 힘이 필요한, 응원이 필요한 곳에는 빠짐없이 그렇게 등장하는 노래이기도 하고요. 자, 이 노래의 정확한 제목은 무엇일까요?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입니다.
가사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쵸?
아, 나도야 간다. 오, 헛갈린다.
아.
나도야 간다. 나도야 간다 몇 개 올라오거든요.
<laughs> 아, 아하.
그러니까 더 헛갈리는데? 나도야 간다. 이건 어, 뭐더라?
젊음의 태양을 마시자. 보석보다 찬란한 개가 살고 있는 저 언덕 너머 내일의 희망이 우리를 부른다.
이게 헷갈릴 수도 있겠네. 봄이 생생라디오 불금인가요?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순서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시간도 십 년 주기로 돌아보는 네, 세대별곡 여러분들만의 특별한 추억송들을 만나보고 있고요. 그러고 보니까 오늘 삼월 마지막 금요일이네요.
네.
음. 자, 첫, 어, 첫 번째 퀴즈, 두 번째 퀴즈 칠십사 년, 팔십사 년 끝 숫자가 사에 집중을 하고 있는 네, 십 년 주기 여러분들만의 특별한 시대별곡, 세대별곡 두 곡을 드렸습니다.
삼월도 다 갔습니다, 이제.
두 번째 퀴즈는 어렵지 않았다라고 많이들 맞춰주시긴 했는데 기억의 혼선은 네, 어김없이 찾아와 있습니다.
음.
고래사냥이 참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고래사냥 처음 어떻게 시작했죠?
고래사냥이라는 노래 제목이 아니고 고래사냥은
자 떠나자 그거 아니에요?
예, 고래사냥 음, 처음을, 처음을 모르겠네.
동해 바다로. 그 처음에 어떻게 하더라? 아, 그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 아, 여러분들 예전 노래 또 많이 올려주시니까 그것도 하나씩 하면서 어, 어떻게 불렀더라 막 생각하고 있었어요.
음, 저희도 내다가 막 헷갈리고 그러네요.
예.
예.
젊음의 노트, 내 젊음의 그거고.
음, 칠공공구 번님, 육육오오 님, 네, 찍어봅니다.
어.
라고 주신 젊은 태양도 몇 분 보이고요.
아.
그 고래사냥이 생각이 나지 않았던 분은 육팔팔육 번님, 고래잡이?
<laughs> 네.
<laughs> 예, 여러 갈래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정답은 뭡니까?
아, 정답은 젊은 그대. 너무, 너무 확실하게 들렸는데.
젊은 그대.
예, 예.
아, 그죠? 제가 너무 잘 들려서 막 저 해방 났잖아요.
음. <laughs>
아, 술 마시고 노래하고 맞네, 맞네.
맞아, 맞아. 아.
춤을 춰봐도.
가만히 있어봐.
음.
공삼육육 님은 고래사냥은 정확하게 기억하시는데 이 노래는 맞히셨는지 모르겠네.
어.
음. 공삼구공 님도 술 마시고 노래하고 계속 나오는데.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술 마시고 노래해봐도 아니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이거예요.
네, 그러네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기억하시네요.
야, 아니 그 단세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그 처음을 이렇게 적어주신다고?
네.
야, 여러분들은 진짜 대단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대단해요.
음, 모를 때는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긴 하는데 퀴즈는 많이 헷갈리십니다, 여러분들이.
네.
<laughs>
<laughs> 근데 사실 퀴즈는 제가 풀어도 제가 이 자리에 안 있고 라디오 들으면서 풀려고 그래도 헷갈리는 거 많거든요.
네. 답답할 겁니다, 저희도.
막 답답합니다.
아, 진짜 답답할 겁니다.
네.
분명히 알고 있는 노래인데 예, 생각이 잘 나지 않는 경우를 저희도 경험을 많이 합니다.
자, 두 곡 칠십사 년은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이장희 그리고 김수철의 젊은 그대까지 갔고요. 이번에는 천구백구십사 년, 구십사 년도에 나왔던 노래 중에서는 글쎄 이게 그 오에스티로 만들어진 노래 중에서는 가장 기억에 오래가는 그런 곡 중에 하나가 이 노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고요.
음.
그 이 드라마의 비하인드는 굉장히 많죠. 원래의 두 남녀 주인공을 다른 사람으로 쓰려고 하다가 어, 지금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그 남자 주인공 두 분을 어, 캐스팅을 했는데 그 역할을 또 바꿔서 최종적으로 예, 그렇게 되었던 드라마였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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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뒤에 나와 있는 비하인드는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천구백구십사 년 드라마의 제목을 맞추는 퀴즈입니다. 삼구이팔 번님, 먼저 지금 던져주신 미리 정답 걸어서 하늘까지 아니고요. 마지막 승부 아니고요.
구십사 년이라고 하니까 또 그때 드라마도 여러분들 강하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오일칠육 번님 질투 아니고요.
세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네 글자 가신 분들 네, 몇 분 보이는데 그 네 글자, 글자의 수는 정확하게 맞습니다만 생각하신 그 드라마 제목은 아닙니다.
야, 여러분 진짜 드라마 많이 보셨네요.
삼사육육 님은 정확합니다. 안 봐, 안 봐도 알겠다.
오! 바로 와.
어, 그렇죠.
어, 삼사육육 님은 지금 맞추셨어요.
음, 나머지 분들 칠일구일, 일공칠이, 삼구이팔, 육이사육, 사사칠육 전부 다 오답입니다.
근데 다양하게 오늘은 진짜 다양하게 올라와요, 드라마가.
어, 정말 다양한데?
음.
삼이삼이 님도 아니에요. 제가 네 글자라 그랬잖아요. 왜 세 글자 파일럿 올리십니까? 아니고요. 자, 이 노래 들으시면서 노래 제목 아니고요. 드라마의 제목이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이 드라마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아, 이 드라마의 제목은 또 달라요?
드라마 제목은 다르죠.
아, 아, 저, 잠깐만요.
어, 드라마 제, 노래 제목하고 같은 걸로 지금 올려놓으면 그 노래 나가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저 그거 틀 뻔했어요. 어, 자, 이거 나, 이거 다시, 다시 이거 자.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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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마 제목 뭘까요?
아무래도 난 돌아가야겠어. 이곳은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
화려한 유혹 속에서 웃고 있지만 모든 것이 낯설기만 해.
저는 이 드라마가 이렇게까지 길게 했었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기억하십니까? 이게 자, 드렸던 퀴즈는 네, 이 오에스티를 듣고 또 드라마 제목을 맞추는 퀴즈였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부터 시월까지 팔십일 부작. 어, 이 시청률도 어마어마했습니다. 당대, 이 당, 당시 시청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 나왔던 드라마였으니까 많은 분들이 굉장히 재밌게 봤다고 적어주셨네요.
음. 맞아요, 맞아요. 재밌게 보셨었어요, 그때.
자, 드라마 제목은 서울의 달이 정답입니다. 그리고 노래는 서울 이곳은 장철웅.
노래는? 음.
네, 이건 이제 후반에 그 한참 드라마 다음에 나온 버전으로 저희가 퀴즈를 드렸는데요. 일단 찍어보기 그 외에도 예, 많은 분들이 정확하게 주셨는데 철, 철봉이, 절봉이 요거는 파랑새는 있다.
음.
어, 박남현 씨라고 구오삼구 번 정확하게. 아, 이 기억력들이 여러분들은 대단하십니다.
아, 진짜 대단하죠. 네.
저는 아직까지 숙자는 못 찾았습니다. 숙자가 누구였죠? 여기서? 어, 여기 그 드라마의 홍식이 역은 한석규, 그리고 춘섭이 역은 최민식, 그리고 영숙이 역이 채시라 씨였거든요.
모르겠어요. 음. 아, 그 김원희 씨는 그러면은
김원희 씨는 그때, 예, 근데 그 이름 그분이 숙자였어요?
그때 김원희 씨도 나왔었는데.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러네요. 네.
아, 찾았는데 호순이었다고.
아, 호순이?
네. 음.
오, 아, 호순이. 육오삼일 바로? 와, 진짜 대단하세요. 어떻게 다.
<laughs> 이걸 어떻게, 어떻게 다 기억을 하고 계시는지.
검, 내가 검색하려고 검색창 하는 것보다 더 빠르니까.
<laughs> 야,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무하면서 박자 맞춰 따라 부르고 있습니다. 네, 따라 부르는 노래들이 예, 여러분들 지금 두 편이 남아있는데 두 편의 곡은 결코 힘들지 않은 노래인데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만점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 준비한 곡은 이천사 년으로 가겠습니다. 이천사 년 어, 이 노래를 노래하는 가수의 이름과 그리고 노래 제목을 함께 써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은근 따라 부르기가 어려워요.
음, 어, 어려워요.
원곡처럼 부르기. 어, 원곡처럼 부르, 들을 때는 굉장히 편안한데 이게 박자도 그렇고 뭔가 그 본인의 가지고 있는 최대한의 소울을 그대로 다 예, 그 드러내야 되거든.
예. 네. 음. 소울과 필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 가수처럼 이렇게 부르려면 안 돼요.
그러니까 따박따박 부르면 맛이 안 나는 노래입니다. <laughs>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노래 제목, 가수 이름 뭘까요?
크, 저는 이 인트로 참 좋아요.
Yeah, I fell in love again, man.
음, 이게 몸이 정박자에 움직이면 안 되고 약간 엇박으로 어 그냥 녹여야 되거든.
응. 약간 오박으로. 살짝 바운스 주면서.
음,
예. 바다 바다 저 끝 어딘가 사랑을 찾아서 oh yeah.
하나.
하얀 꼬리 세워 길 떠나는 나는 바다의 큰 고래 oh yeah. 이렇게 너를 찾아서 계속 헤매고 있나 oh yeah. 저 하얀 파도는 내 마음을 베이비 다시 흔들어 너를 사랑.
네, 정답 써주시면서는 여러분들은 김밥 얘기 참 많이들 하시네요.
아, 난 이런 또 유머가 있는지 몰랐네.
음, 김밥을 거꾸로 드시는 분이라고. <laughs>
<laughs> 아, 그런 유머가 또 있군요.
네.
음.
밥이 김?
<laughs> 바비킴, 밥킴. 네.
<laughs> 자, 어, 김밥이, 아, 김밥이 아니고, 바비킴의 고래의 꿈이 정답이었습니다.
<laughs>
아우, 노래방에서는 고래, 고래 <laughs> 소리 지르면서 부르는 노래라 그러는데 굉장히 좀 힘든, 힘든 노래지만 듣기에는 너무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노래 중에 한 편이죠.
네. 따라해보면 저는 진짜 동요처럼 나오는데 이분은 희한하게 그죠?
<laughs> 음, 음,
가사 한, 한음 한음을 스타카토로 했다가 쭉 뺐다가 강조를 했다가 와.
음. 진짜 리듬을 잘 가지고, 네.
다, 다 알아요. 네.
사오공오 번님은 고래의 꿈 정답 맞추시면서 저도 꿈을 꾸던 젊은 청춘이었는데 지금은 아이들 엄마네요. 근데 이것도 행복해요. 이쁜 아이들 잘 키우는 새로운 꿈을 꿔봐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네.
멋지십니다.
아, 지금도 흥얼흥얼 하면서 가사를 하나도 안 까먹고 부를 수 있는 걸까요?
이야, 대단하세요.
공이이오 번님, 그래요? 어, 광고가 떠오른다는 이공육칠 번님도.
광고 떠오르신 분 많이, 라디오 광고 특히.
네. 어, 라디오, 라디오.
<laughs>
사이버. 네. <laughs> 떠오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네요.
음.
아, 술고래의 꿈은 술을 마시고 내 발로 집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꿈입니다. 일사이오 님.
네.
적당한, 적당한 음주를 하셔야죠.
음, 좋습니다. <laughs> 자, 바비킴의
오늘, 오늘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고래까지 많이.
계속 그 언저리에서 저희가 맴돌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러네요. 네, 특이하게.
어, 마지막 곡도 그럴지.
마지막 곡은 그런 느낌하고는 조금 다르긴 하죠. 지금 칠십 년대 음악 들으면서는 사실 칠십 년대의 그 분위기에서는 그때 당시에도 굉장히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가 굉장히 세련된 노래였거든요.
네.
그리고 팔십사 년도에 나왔던 젊은 그대 같은 경우도 사실은 그 당시에 비추었던 다른 여타 음악들에 비해 가지고는 이게 지금까지도 전혀 촌스럽지 않게.
음.
예.
이장희 씨나 김수철 씨나 다들 그 천재 소리 듣던 분들 아니셨어요?
맞아요.
그죠? 그 당시 다 천재라고.
예. 음.
그렇게 했던 곡들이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기억 속에는 따라 부르는 정도가 아니고 그냥, 어, 그냥 빠르게 생각나려고 애를 쓰다 보면 조금 느려질 뿐이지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신 여러분들만의 명곡이자 띵곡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마지막 퀴즈는 가사를 듣고 제목을 맞추시는 퀴즈인데 이천십사 년. 근데 이게 이천십사 년에 나온 노래인가 십일 년이나 됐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아. 음.
워낙에 가까이 있고 최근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노래이기도 하고 신청곡도 끊임없이 들어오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어, 제가 가사를 읽어드리면은 따라오셔야 됩니다. 어디까지 읽어드릴지는 지금 머릿속에서 고민 중이긴 한데 이게 한 다섯 줄, 여섯 줄, 아홉 줄?
네.
가사가 나오기 전까지 뭐 그 정도 읽어드리면 되질 않을까라는 생각이거든요.
음.
자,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이 노래의 정확한 제목은 무엇일까요? 이천십사 년 여러분들만의 세대별곡 샵 이삼공이 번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입니다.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빨간 예쁜 입술로 어서 나를 죽이고 가. 나는 괜찮아. 마지막으로 나를 바라봐줘. 아무렇지 않은 듯 웃어줘. 네가 보고 싶을 때 기억할 수 있게, 나의 머릿속에 네 얼굴 그릴 수 있게. 널 보낼 수 없는 나의 욕심이 집착이 되어 널 가뒀고 혹시 이런 나 때문에 힘들었니? 아무 대답 없는 너. 바보처럼 왜 너를 지우지 못해. 넌 떠나버렸는데. 이 첫 줄만 읽어드리면 될걸.
첫 줄이 제일 세고 나머지는 '어 그랬었나 가사가?' 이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첫 줄을 조금 다르게 읽으려고 애를 썼는데 읽으면서 이제 그 문자창에 정답 올라 <laughs> 정, 정답이 올라오는 거예요.
음. 네. <laughs> 보니깐 기가 죽죠.
그래서 아, 이렇게까지 읽어드렸는데도 이렇게 정답으로 빨리 빨리 올리시면은 어, 좀 머쓱하죠, 제가.
<laughs> 음. 아 근데 확실히 다른 느낌은 다른 느낌이에요.
네. 음, 음.
이 노래랑 지금 가사만 전달했을 때는 확실히 다른 느낌이긴 한데 첫 줄이 세긴 세.
그, 그쵸. 음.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아 너무 세.
아니, 이렇게 읽어드렸는데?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여러분 일 분 사십 초 드릴게요. 맞춰주세요. 네.
한 문자 중에 제가 읽고 나서 어, 저를 위로하는 문자가 한 다섯 분 정도 보이는데요.
음. 네. <laughs>
어, 공구공공 님, 형님 잘 읽으셨어요? 감사하고요. 공이이오 번님, 어, 음이 빠지니까 잘 모르겠네요. 네, 요것도 감사하고요.
어. 네.
어, 그리고 네, 칠구이오 님은 어, 미안 미안해. 네, 그렇게 쓰신 것도 감사하고요.
미안 미안해 그거 쓰신 거죠?
<laughs> 네.
어, 태진아 씨 노래.
어, 그리고, 네, 팔공이육 번, 아, 공팔이육 번님, 목소리 너무 좋으세요.
예.
감사하고요. 자, 읽어드렸던 노래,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지잖아. 정답은, <laughs> 노래, 노래 들어야 되겠다. 자, 정답은, 네, 눈, 코, 입, 태양이고요. 선물 받으실 분 팔칠칠이 일공칠이 일사이오 오오육일 구육육팔 번님 축하드립니다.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아, 이 소울도 어떻게 따라할 거야.
<laughs> 바비킴 소울로 와야 된대.
초라해지잖아.
<laughs> 자,
<laughs>
술로 어서 나를
원혜 씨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나는 괜찮아. 마지막으로 나를 바라봐줘. 아무렇지 않은 듯 웃어줘. 네가 보고 싶을 때 기억할 수 있게 나의 머릿속에 네 얼굴 그릴 수 있게. 널 보낼 수 없는 나의 욕심이 집착이 되어 널 가뒀고 혹시 넌 나 때문에 힘들었니? 아무 대답 없는 너 바보처럼 왜 너를 지우지 못해. 넌 떠나버렸는데. 음.